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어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결승전 사, 오 세트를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어제 내용을 요약하자면 티원과의 경기 이후 한화는 좀 더 자신있는 해법, 조합을 확신하고 결승전에 들어갈 수 있었고 이것이 일 세트부터 발휘되었다. 이로 인해 이 세트부턴 스몰더가 없는 구도에서 밴 픽 심리전을 해야 하게 되었고 한화의 준비된 픽들이 이, 삼 세트에 막히는 느낌이었다. 이십일 분짜리 영상인데 두 줄 요약이 가능하죠. 물론 훨씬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으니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삼 세트 이후 수세에 몰린 한화가 어떻게 반전을 그려낼 수 있었는지 사, 오 세트 뜯어보겠습니다. 한정된 인터뷰 자료와 인게임 장면을 기반으로 추론하는 영상입니다. 칼럼 한 편이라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화는 결승전에서 젠지를 이기려면 세 번의 정답을 맞췄어야 했습니다. 특히나 상대가 하루에 세 번은 안 질 것 같았던 젠지였기 때문에 난이도가 극악이었는데요. 일 번은 한화가 구상해온 구도죠. 일 세트에서 미드트타 플러스 에이피 정글러로 파회를 했습니다. 바로 이 번 문제로 넘어가게 되는데 준비한 아이번 플러스 아지르 조합으로 공략하지 못했죠. 이로써 이 번 문제는 마지막 세트로 넘어가서 다시 풀어야 합니다. 삼 번 문제는 한화가 삼 세트 블루팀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직면한 문제인데 직스를 상대에게 주고 공략하는 방식으로 준비를 하였으나 또 한 번 막히게 되었습니다. 즉 아직 이 번과 삼 번 문제를 여전히 풀지 못한 상태죠. 결국 사 세트는 삼 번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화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피드백 자료는 직전 경기였던 결승전 삼 세트였습니다. 그리고 논의 결과 스몰더가 없는 구도에서 직스까지 우리가 자르고 마오카이와 코르키 나눠먹기 구도로 가자. 이게 한화의 짧은 순간에 이루어진 밴 픽적 피드백이었던 것이죠. 사 세트 흐름을 순서대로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한화가 이제 밴을 바꿔야 하는데 앞에서도 이야기 드렸듯 마오카이 하나 먹고 상대가 코르키의 직스까지 가져가는 것은 확실히 빡세다. 그래서 마지막에 직스를 밴하는 것으로 변화를 줍니다. 여기서 젠지가 사실 삼 밴을 깊게 고민할 만했다 생각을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젠지가 삼 세트에서 럼블, 스몰더, 애쉬를 밴하고 이겼으니 밴을 그대로 가도 되긴 합니다만 직스가 밴이 되면서 구도는 확실히 달라지긴 했거든요. 삼 세트 젠지가 기분이 좋았던 이유는 한화에게 너희 피넛의 마오카이 가져가고 싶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오카이를 먹이고 직스와 코르키를 둘 다 가져왔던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보통 티어가 높은 픽이 아닌 게 스몰더가 밴된 상태에서의 직스였고 트타가 밴된 상태에서의 코르키였거든요. 한화 입장에선 세주가 없는 세계선에서의 피넛이 다루는 마오카이를 가져온 것이긴 했지만 분명 삼 세트의 교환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 세트에선 블루팀 입장에서 우리 일 대일 교환만 하자라고 직스를 밴해버린 것이죠.
이러면 젠지는 일반적으로 레드팀 입장에서 다시 티어 픽 하나를 한화에게 주고 본인들은 두 개를 먹는 그림을 그리는 게 베스트인데 이게 막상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고민하는 시간이 꽤 길었죠. 만약 애쉬를 밴하지 않고 자이라나 세주 정도를 밴해서 세주 또는 자이라와 마오카이 나눠먹기, 일, 이 세트 주도권의 핵심이었던 애쉬에 대한 결정, 그리고 트타 코르키 나눠먹기 구도를 짜는 것이 그나마 방법이었을 겁니다. 애쉬 대신 세주를 밴했다고 가정을 하고 if문을 돌려볼까요? 한화 입장에서 마오카이를 가져가게 되면 젠지는 애쉬의 코르키 그리고 삼 픽으로 자이라를 채우는 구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한화가 애쉬를 가져가게 되면 마오카이의 트타나 코르키 중 하나 선택, 대신 이 경우에는 일 세트와 비슷하게 애쉬 자이라로 이어지는 한화의 bottom 주도권에 대해 불편해할 수가 있죠. 두 가지 시나리오 중 젠지라면 아마 후자를 좀 더 경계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한화의 애쉬 일 픽을 놓고 젠지가 만약 코르키의 자이라를 가져온다면 한화는 마오카이의 트타, 이어서 젠지가 미포 이런 그림이거나 한화의 애쉬 일 픽을 두고 젠지가 코르키 마오카이를 골라도 나머지 이, 삼 픽을 한화가 자이라 트타를 고르면 완전히 일, 이 세트 승리 플랜의 되풀이, 이게 묘하죠. 그러면 자이라를 밴하고 세주 마오카이를 푸는 구도였다면 사실 밴 픽의 컨셉이 달라지긴 하는데요. 애쉬 일 픽 후 세주아니를 가져가도 시너지가 나는지라 백 퍼센트 젠지가 웃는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제카의 요네각도 날카롭게 서고요. 그러면 다시 세 번째 밴으로 돌아와서 애쉬 대신 정글 밴이 문제인가 싶어지거든요. 결국 애쉬를 중심으로 한 bottom 주도권이 키였고 정글 쪽은 스카너만 밴된 상태에서 남은 한 개의 카드로 세주, 마오, 자이라를 모두 견제할 수가 없게 되면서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이러면 아예 트타를 자르고 코르키의 가치를 더 높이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즉 트타 밴이 삼 밴으로 들어가게 되면 bottom 주도권의 애쉬, 트타 스몰더가 없는 구도에서의 코르키라는 두 개의 티어 픽과 적당히 정글은 세주, 마오, 자이라 중 형편에 맞게 골라 라는 식으로 가는 느낌이죠. 근데 이러면 젠지가 자이라, 코르키 이런 식으로 채운다 하더라도 한화가 세주, 요네, 애쉬 이런 식으로 삼 인방을 채운다고 하면 또 숨이 막히거든요. 밴 픽이 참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변수를 둘 바에야 이미 삼 세트를 이긴 레드팀 입장에서 우리가 이겼던 대로 애쉬 닫고 페이즈에게 여유를 좀 주자라고 판단했던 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한화는 마오카이를 가져오고 트타와 코르키 나눠먹기 구도가 형성이 되었고 젠지는 티어 높은 미포로 든든하게 bottom 채워주고 상대 이즈 트타가 완성되니 마오카이 상대로 굴릴 겸 자이라를 채웁니다. 대신 이즈와 트타 상대로 자이라가 교전이 그렇게 편하진 않습니다. 들어오는 걸 받아치는데 특화된 챔프였어요. 그래서 젠지가 사, 오 픽으로 맛을 더 내려 하죠. 우디르라는 챔프는 사실 최근 고평가를 받는 top champ는 아닙니다. 굉장히 극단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초반 설계가 무너지면 그대로 밸런스가 깨지는 일이 자주 나오거든요. 선pick 우디르가 자주 나오던 시절에도 썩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왔던 챔프여서 이해가 쉽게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 밴 카드와 일, 이, 삼 픽 설계에 대해 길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그리고 뒤에 딜라이트 선수가 한 번도 서머 시즌에 쓴 적이 없었던 블리츠까지 꺼내어 젠지에게 영감을 받았던 마오블츠 시너지까지 꺼내지만 결국 우디르라는 픽 때문에 포인트는 하나로 좁혀지게 됩니다. 초반 자이라와 우디르를 통해 스노우볼을 최대한 빠르게 굴리겠다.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다이브 등의 방법으로 노림수를 던지게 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우디르와 자이라라는 픽을 본 순간 한화는 더더욱 젠지가 오브젝트를 독식하려는 움직임, 다이브 등의 공격적인 초반수를 의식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젠지도 스크림에서 우디르의 가능성을 충분히 검토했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당장에 한화에서 지난번 젠지와 붙었을 때 삼 세트를 보면 우디르를 젠지 상대로 밴했던 적도 있었던 것으로 보아 최근 대회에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스크림에서는 우디르 관련 젠지의 전략이 드러난 적이 있었을 것이고 사 세트에 시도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삼자의 입장에선 우디르가 너무 극단적인 면이 많아서 당장에 지금 도란 선수가 슈퍼플레이로 다이브를 흘리면서 자이라와 우디르를 모두 잡아내는데 이 장면 보자마자 게임이 맛이 갔다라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릴리아 정글을 삼 픽에 뽑고 좀 더 밸런스를 갖추는 건 어땠을까 싶기도 합니다. top 후pick의 맛도 살리고요. 마치 우디르를 젠지가 뽑게 되면서 이미 유리한데 바론을 쳐서 상대에게 역전의 기회를 주는 그림과 비슷한 느낌이랄까요. 바론을 먹으면야 쉽게 게임을 굳히겠지만 유리하다면 타워를 돌려깎고 카정을 하면서 서서히 조여갈 수도 있는데 바론으로 굳히려다 상대가 슈퍼플레이로 스틸을 하여 역전의 기회를 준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혹시 놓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 다이브 장면을 짧게만 돌려보면 사실 자이라가 타워 어그로를 끌리지 않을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마오카이 궁이 오는 상황에서 자이라가 어그로 끌렸다간 둘 다 죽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잭스에 묻어있었던 자이라의 운명의 재 도트 데미지가 거의 사라지기 직전에 타워 사정권에 들어왔고 이에 타워 어그로가 끌린 시점에 마오 궁이 덮이면서 대참사가 일어나고 맙니다. 결승전을 많이 보다 보면 느끼는 건데 하늘도 참 야속하다 싶은 장면들이 두세 장면씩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 세트의 경우 젠지의 김정수 감독도 인터뷰를 통해 밴 픽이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다 이야기를 하였고 오 세트는 사실 선수단 내부적으로 할만하다 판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코르키와 직스 중 코르키의 티어가 더 높다 판단했다 하였죠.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직스 대신 코르키 선pick이 맞느냐, 직스 바이를 주는 게 맞느냐, 심지어 한화가 직스를 안 가져가겠지 하고 코르키를 고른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직스의 티어를 정말 높게 보는 분들이라면 코르키 선pick이 이해가 안 가고 그래서 한화가 직스를 비선호한다까지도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만 글쎄요, 이게 젠지는 상대가 직스를 가져갈 거라 생각을 했을 것 같고요. 대신 쌍포의 메인인 코르키가 삼 코로 조냐를 올려야 하는 상황이 일어난 순간부터 밴 픽에 문제가 없었는가, 저 문제가 코르키 선pick 후 직스 바이 콤보를 줘서 일어난 것인지 다른 곳에 문제가 있었는지는 복기를 해볼 만하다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오 세트의 경우엔 원래 한화가 즐겨하던 조합을 짠 것이기 때문에 한화 입장에서 밴 픽의 포인트를 짚는 것보다 젠지 입장에서 해석을 해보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거든요. 우리는 젠지와 한화의 승자전 사 세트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젠지가 겪은 한화와의 마지막 데이터는 승자전 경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얻은 데이터를 많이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화가 그 사이 드라마틱하게 성장한 게 아니라면 이겼던 기억을 되살리는 게 편하니까요. 이때 사 세트를 보면 상대에게 직스를 주고 심지어 바이 직스, 레오나 직스 연계를 다 주고도 트타, 요네, 스몰더가 없는 구도에서의 코르키 value와 마오불츠의 변수 창출 능력에 힘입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마 젠지는 코르키와 직스가 있다면 코르키의 티어가 좀 더 높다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좀 더 단서를 달아두긴 해야 하는데요. 트타, 스몰더, 요네가 없는 구도에서의 코르키란 말이죠. 이제 결승전 오 세트 밴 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 코르키 일 픽, 직스 바이 넘겨주기인데 여기서의 코르키는 단서가 붙어있습니다. 스몰더와 트타가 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코르키입니다. 단순히 코르키와 직스를 비교한 게 아닌 것이죠. 스몰더는 승자전에서나 결승전 일 세트에서나 푸는 게 그닥 좋은 것 같지 않다 싶어 계속 밴이 되고 있고, 트타는 제카에게 일, 사 세트 이 패를 당했단 말이죠. 그래서 트타 밴이 나갈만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하나 남아있죠. 요네를 주고 코르키의 티어는 어떠한가, 이걸 따져봐야 하는데요. 승자전에서야 요네까지 밴된 상태였으니 코르키의 티어가 미드에서 압도적으로 높다, 이게 맞는데 지금 결승전 오 세트에서 요네를 상대에게 주고 코르키란 말이죠. 근데 아마 요네는 코르키보다 한 티어 아래다라고 평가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달 전에 초비 선수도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최근 들어 요네가 그냥 꺼내기에는 좋은 픽이 아닌 것 같다, 조합을 잘 맞춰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즉 트타 밴에 이어 마오카이와 세주까지 밴을 했기 때문에 요네와 시너지를 낼 정글러는 많지는 않았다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다 보니 미드에서 코르키의 티어가 지난 승자전과 비슷하게 쭉쭉 올라갔을 거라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죠. 게다가 결정적으로 결진전에서도 제카의 요네가 일 패를 한번 기록하기도 하였고 결승전 삼 세트에서도 요네를 젠지가 혼내줬잖아요. 세주 요네만 아니면 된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더 높겠습니다. 결국 그렇게 코르키를 뽑고 상대에게 직스바이를 줘도 젠지는 이겼었으니까 하는 마음으로 상대할 준비를 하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원래 젠지는 승자전에서 마오카이의 진과 블츠를 채워 넣었었는데 결승전에서는 마오카이를 본인들이 직접 밴하고 스카너 정글로 대신 채웠습니다. 요네 상대로 저지력이 나름 있으니까 이것까지는 오케이. 문제는 카이사 픽입니다. 최근 데이터상으로는 이즈보다도 티어가 하나 더 내려가 있다 생각했던 카이사였고, 카이사를 위한 돌진 조합을 완벽하게 짠 것도 아니었을 뿐더러 오늘 앞에서도 잠깐 짚었지만 사 세트의 bottom 컨디션을 생각해 애쉬를 먼저 주는 구도를 피하는 등 어느 정도 bottom ban pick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을 텐데 직스 상대로 라인 주도권을 잡기도 어렵고 카이사의 맛을 살리기도 어려운 상태에서 꽤 빠르게 등장하기까지 하였죠. 사실 더 베스트는 애쉬나 진, 미포 계열, 아니면 칼리스타 레나타를 빨리 뽑기, 아니면 조커pick bottom 세라핀까지도 생각을 했었는데요. 일반적인 밴 픽 구도에서 카이사는 정말 생각을 못했습니다. 한화가 카이사를 포함한 조합을 썼을 때처럼 돌진 컨셉이 명확했던 것은 아니었거든요. 카이사의 의미가 살아나려면 일단 돈을 초중반에 많이 벌어서 삼 코어 타이밍을 당겨와야 하고, 그 상태에서 노틸과 함께 직스 암살각도 보고 바이나 요네 등으로부터 다른 뚜벅이 원딜보다 덜 압박감을 느끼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줘야 하는데 초반에 그걸 누가 벌어주느냐가 문제거든요. 이는 뒤에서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한화도 참 대단한 것은 스카너에게 저지를 꽤 당했음에도 제카 선수가 요네를 골라줍니다. 이건 해줘야 하는 선택이었던 것이 이미 승자전에서 미드 제리를 해보려다 깨졌어요. 자신 있는 요네가 나가는 게 맞죠. 이후 밴은 서포 쪽에 집중이 됩니다. 한화는 리엔즈 선수의 변수 창출 픽만 막으면 오늘 그렇게까지 위협적이진 않다 판단을 했습니다. 뽀삐 블츠 밴이 나갔고 젠지는 딜라이트 선수의 이니시 능력을 견제합니다. 그러고 한화의 사 픽이 매우 좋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서폿을 뽑고 top 후pick을 밀어주는 게 수순이거든요. 근데 잭스 선pick이 빠르게 나갑니다. 이는 오늘 도란 선수가 잭스 컨디션이 매우 좋고 상대가 잭스를 잡아도 조합이 까다로워질 수 있겠다 생각한 듯 합니다.
제대로 쓰기가 어려울 뿐 쌍포 메타의 근본 카운터이기도 하죠. 그러면 젠지는 기회를 잡아야 하거든요. 블루임에도 top 후pick을 고를 수 있는 기회인데 크산테가 나가게 됩니다. 사실 레넥톤도 파워 채워주기에도 좋고 상대가 근접 챔프가 많아서 그라가스 정도까지 고려해볼 수 있지 않았나 했는데 일단은 레넥톤이 베스트 같아 보였거든요. 그런데 기인 선수가 이전에 레넥톤을 그리 높게 평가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최근 들기는 했어서 상대 원거리 에이디 딜러도 없겠다, 한타 가면 크산테가 좋아 느낌으로 픽을 한 것 같습니다. 나머지 카이사 노틸 조합 맞춰주고 딜라이트의 렐을 챙겨주었죠. 젠지가 직스를 주고 코르키를 먼저 가져오는 것까지는 오히려 할만한 판단이었다 생각을 하지만 그 이후 후속 대처가 생각보다 맛이 없었다 생각이 듭니다. 한화의 조합이 돈을 벌어오면 운영하기가 굉장히 쉬워지는 조합입니다. 이를 젠지가 적재적소에 커트를 하면서 한타 phase로 끌고 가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젠지는 꼭 해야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 앞에서 카이사 픽이 불편하다, 잭스 보고 크산테가 나간 거 불편하다, 그러한 설명이 먹히는 건 정상 라인전 구도, 정상적으로 게임이 흘러갈 때를 기준으로 한 평가입니다. 하지만 젠지의 특기가 있죠. 라인 swap. 라인 swap 전략에 자신이 있었으니 크산테와 카이사를 뽑은 것이죠. 즉 라인 swap을 통해 두 명에게 상대적 재화 이점을 선사해주고 중후반 교전 단계까지 가면 된다 라고 젠지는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높고 한화도 당연히 이를 알고 있었을 겁니다. 젠지는 어떤 점을 보완하여 라인 swap에 자신감을 보인 걸까요? 이를 알기 위해선 젠지와 한화의 승자전 일 세트를 잠시 봐야 합니다. 아마 젠지 팬분들은 승자전 일 세트에서 라인 swap이 크게 망하여 라인 swap 안 하면 안 되나 하는 마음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선수단 입장에서는요, 오 세트 밴 픽처럼 value pick을 들고 라인 swap으로 초반을 흘리면 변수가 정말 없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철저히 준비한 라인 swap 전략을 승자전 일 세트에 펼치게 되죠. 이때 당시 젠지의 라인 swap 기조는 레벨을 어느 정도 올리고 교체를 하자였습니다. 디케이와의 경기에선 라인 swap을 하면 이후 top 라인으로 top laner가 다시 순간이동을 타면서 자연스럽게 정상 구도로 바뀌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경험치 이득을 조금이라도 더 보는 그림도 그려지곤 했는데, 한화는 쉽게 정상 구도로 돌아가는 게 아닌 라인 손해를 좀 보더라도 bottom 쪽으로 오는 젠지 선수들을 잡는 것, 이걸 제일 목적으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top에는 서포터가 원딜과 같이 있고 미드에서 top laner가 같이 경험치를 먹고 이 렙을 찍는 방식을 취한 젠지였지만 이로 인해 bottom으로 다시 내려가야 하는 타이밍에 블츠가 bottom 라인 따라 길게 진입해야 하는 이슈가 생깁니다. 크산테는 순간이동을 아낄 수 있었지만 말이죠. 이 전략이 한화의 경험치 손해를 보더라도 잡아먹겠다라는 전략과 충돌을 하여 블츠가 죽고 이즈도 텔이 빠지는 등 젠지의 당초 계획과는 다르게 어수선하게 라인 swap이 마무리되었죠. 그러면 결승전 오 세트에선 젠지가 어떻게 라인 swap을 보강해 왔을까요? 이번에는 인원 배분을 다르게 가져갑니다. 젠지가 라인 swap을 걸면 한화가 승자전 때와 똑같이 무조건 다이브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top 라인의 원딜과 top laner를, 그리고 미드에는 서폿을 배치합니다. top과 서폿의 시작 위치가 바뀌었죠.
그리고 서폿이 이 레벨을 찍자마자 bottom으로 내려가는데요. bottom으로 진입하는데 걸리는 시간 자체가 이전과는 다릅니다. 승자전에서 서폿이 귀환을 타고 우물에서부터 긴 라인을 따라 걸어 들어와야 했기 때문에 한화가 길목을 차단하고 노릴 시간이 확보가 되었었거든요. 당시 장면을 띄워보면 세주가 골렘까지 먹고 사 인이 길목을 차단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결승전 경기를 보시면 정말 미묘하게 노틸이 더 빠르게 타워에 도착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몇 초 차이지만 그 차이로 노틸은 타워가 보호해주는 구역 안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전에는 가다가 너무 허무하게 끊겼으니 정말 큰 차이라 볼 수 있겠죠. 젠지는 이 차이를 준비하였고 성공적으로 라인 swap을 걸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젠지는 승자전과 다르게 카이사를 계속 top에 배치시키고 크산테와 노틸 두 명만으로 다이브 대비에 들어가는데요. 이게 타워 안에 있는 크산테와 노틸을 노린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심지어 초반 데미지가 높은 바이의 Q skill을 노리고 있다가 사용하자마자 탈진을 바로 써서 데미지를 최대한 낮추었고 노틸의 Q를 한 끗 차로 사용하면서 일 대일 교환 구도로 이끌어냅니다. 이게 하필 크산테 킬로 들어가 정말 이득을 많이 봤다 봐야 하고, 동시에 카이사는 혼자 topline을 계속 먹고 있는지라 생각보다도 더 게임이 터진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모두 젠지의 이 렙을 찍으면 라인 swap을 거는 전략, 그리고 지난 승자전 일 세트 라인 swap 실패를 교훈 삼아 발전시켜온 연구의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된 순간이었죠. 그 덕에 크산테는 구 분 삼십 초에 얼건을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준비된 라인 swap 전략을 보고 나서 다시 오 세트 밴 pick 젠지의 조합을 볼까요? 미드 라인에서는 요네에게 세주 마오 안 붙여주면서 코르키의 가치를 매우 높여두었고, 요네 상대로 저지pick인 스카너를 골라두었으며 크산테와 카이사를 뽑아두고 라인 swap으로 초반 다 벌어주고 중후반 교전으로 넘어갈 준비를 마쳤고, 직스바이 조합은 이미 이전 경기에서 이겨본 경험이 있다. 젠지 입장에선 오 세트 밴 pick이 그렇게 잘못되었다 느끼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우승까지 가는 데엔 정해진 연습된 구도로만 흘러가는 게 아니라 크랙 플레이가 흐름을 바꾸는 경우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이번 서머 시즌 도란 선수가 분명 슬럼프가 왔다 생각이 들었고 개인 방송을 통해서도 속상한 마음이 드러나 참 보는 입장에서도 안타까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핀 때부터 도란 선수와 같이 해왔었던 바이퍼 선수, 이전 젠지에서 함께 했었던 피넛, 딜라이트 선수, 도란 선수가 잘하는 선수라는 것을 알기에 더 끈끈하게 격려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경기를 해왔을 것이고, 특히 한화는 제카 바이퍼로 이어지는 쌍포가 대단한 팀이기에 top에서 weak side role, 상대의 노림수를 최대한 이끌어내면서도 흘려내는 역할을 맡아주는 게 베스트였거든요. 그 과정에서 더 본인을 의심하는 순간들도 무심코 찾아왔을 수 있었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결승전을 몇 번 직관 다니면서 소름이 돋았던 때가 몇 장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공이삼 스프링 결승전 티원과 젠지의 경기였습니다. 이때 도란 선수의 그라가스를 보고 좋은 말로 미친놈인 줄 알았거든요. 사실 해당 경기는 그라가스가 아니었다면 티원이 우승하는 게 정배이지 않았나 싶을 정도였는데 흐름을 도란 선수가 완전히 바꿔 놓았었습니다. 근데 이번 이공이사 서머 결승전 도란 선수는 또다시 사 세트와 오 세트 환상적인 다이브 방어 능력을 보이며 경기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오 세트 십 분의 상황을 보았을 때 젠지가 너무나도 유리한 상태입니다. 이대로 무난히 가면 젠지의 한타 value가 한화의 조합을 앞지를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도란 선수가 환상적인 잭스 스킬 분배로 다이브 방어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킬을 역으로 많이 따내면서 돈을 벌고 돈 차이로 때려야 하는 한화의 전차에 연료를 다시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니 라인 swap으로 벌어주었던 초반이 무너지면서 젠지의 조합은 제가 앞에서 평가했던 리스크들이 하나둘씩 튀어나오게 됩니다. 한화도 돈을 벌어야 할 때 잘 벌어주는 모습을 결승전에서 계속 보여주었거든요. 착실히 돈 차이를 내다가 결국 문제의 한타가 나오게 되죠. 바이 직스 연계에 코르키가 터지게 되었고 이때를 기준으로 카이사는 구인수와 스태틱이 뜬 시점인데 최근 카이사는 최소 삼 코어 정도는 떠야 파워가 충분히 올라온다 생각을 하거든요. 이 때문에 바이가 카이사를 패싱하고 코르키를 물어도 정작 카이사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으며 해당 교전 이후로 계속 템포가 밀리다 보니까 더더욱 바이는 코르키만 보게 되고 코르키는 조냐를 흘리는 동안 성장한 카이사를 믿게 되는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쌍포 조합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 카이사의 부족한 딜을 레넥톤 등으로 벌어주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평가가 밴 픽만 놓고 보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젠지 입장에선 라인 swap까지 잘 해놓고 다이브 과정에서의 실수로 다 날려먹게 되어서 참으로 아쉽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란 선수의 dive 슈퍼 플레이가 정말 크랙이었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사, 오 세트 내용을 자세히 뜯어보았습니다. 따로 영상을 하나 더 뺄 정도로 좋은 포인트들이 많았던 경기들이었고 특히나 젠지가 어떤 부분을 준비하였는지 이를 한화가 어떻게 잘 상대하였는지 조명하는 데 집중해보았습니다. 물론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제삼자의 시선에서 한정된 자료로 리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 선수단 의도와는 다르게 해석을 했을 수도 있지만 얼마나 치열하게 양팀 선수들이 준비를 했는지 전하고자 하는 마음일 뿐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